혈압이 백사십이 넘었는데 괜찮다고 넘기셨나요? 사실 혈압은 숫자보다 이 신호를 먼저 봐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삼십 년 동안 병원에서 일하면서 정말 효과 좋았던 방법 두 가지 특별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준비물, 대야 한 개, 따뜻한 물, 천일염 한 스푼. 매일 아침 발을 따뜻한 물에 오 분 담그세요. 왜 소금을 넣냐고요? 소금물은 삼투압으로 발의 노폐물을 빼줍니다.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면서 말초혈관이 열리고 중심 혈압이 내려갑니다. 강원도 춘천 육십팔 세 한할머니.
저는 아침마다 발이 차가웠어요. 혈압도 백오십 넘게 나오고 며느리가 소금물 족욕 해보라고 대야 하나 사다 주더라고요. 매일 아침 오 분씩 했더니 이 주 만에 발이 따뜻해지고 한 달 후엔 혈압이 백삼십팔까지 떨어졌어요. 지금은 매일 아침 습관처럼 하고 있습니다.
혈압 높은 분들 중 베개가 너무 낮거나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베개가 너무 낮으면 머리로 피가 몰려서 뇌압이 올라가고 아침 혈압이 높아집니다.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꺾여서 경추혈관이 눌리고 혈액순환이 안 됩니다. 팔꿈치 손목 길이, 베개 높이, 누웠을 때 목과 척추가 일직선이 되어야 합니다. 경남 창원 육십이 세 이모님, 저는 베개를 두 개 겹쳐 자고 있었어요. 목이 불편해도 그냥 그러려니 했죠. 그런데 혈압이 계속 백사십오 정도 나오니까 의사 선생님이 혹시 베개 높이 확인해 보셨어요? 하시더라고요. 베개 한 개로 바꾸고 높이를 팔 길이로 맞췄더니 삼 일 만에 아침 머리 무거운 게 사라지고 이 주 후엔 혈압이 백삼십이로 떨어졌어요. 베개 하나로 이렇게 달라질 줄은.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 중에는 혈압이 백오십, 백육십인데도 나는 멀쩡한데 왜 약을 먹으라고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하지만 육 개월 후, 일 년 후 갑자기 쓰러지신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은 혈압을 언제 재시나요? 병원에 갔을 때, 머리가 아플 때, 어지러울 때? 하지만 진짜 문제는 대부분의 고혈압은 아무 증상 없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경기도 수원시 육십칠 세 이모님, 저는 혈압이 높다는 걸 몰랐어요.
그냥 가끔 뒷목이 뻐근한 정도였는데 이천이십사 년 어느 날 아침 갑자기 한쪽 팔에 힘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일일구 불러서 병원 갔더니 뇌혈관이 막혀서 경미한 뇌경색이라는 거예요. 혈압이 백육십오에 구십오였는데 저는 그걸 삼 년 동안 모르고 살았던 겁니다. 이 이모님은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지금은 혈압약과 생활습관으로 잘 관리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만약 조금만 늦었다면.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혈압이 오를 때 몸이 보내는 신호 일곱 가지, 약 먹기 전 반드시 점검할 것, 혈압을 낮추는 하루 루틴, 병원에서도 잘 안 알려주는 특별한 방법 두 가지 차근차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혈압은 두 가지 숫자로 표시됩니다. 위 숫자 수축기 혈압, 심장이 수축할 때, 아래 숫자 이완기 혈압, 심장이 이완할 때. 보통 백이십에 팔십 이하 정상, 백삼십 이상 주의, 관리 필요, 백사십 이상 고혈압 일 단계, 백육십 이상 고혈압 이 단계 약 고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한 번의 수치가 아닙니다. 이것들을 봐야 합니다. 아침마다 높게 나오는지, 새벽 혈압 상승은 뇌졸중 위험 세 배, 밤에 내려오지 않는지, 야간에도 백사십 이상이면 심장 무리, 스트레스 후 회복이 되는지, 환한 후 한 시간 지나도 안 내려오면 위험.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부산 해운대 육십삼 세 김선생님. 저는 병원 가면 백이십에 팔십 정상이었어요. 그런데 집에서 재면 항상 백사십오 정도 나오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배그 고혈압이라고 하더군요. 병원만 가면 긴장해서 낮게 나온다는 거죠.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집에서 잰 게 더 정확합니다 라고. 지금은 아침마다 재서 기록하고 있어요. 육 개월 만에 백삼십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음 중 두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반드시 혈압 관리가 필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무겁다. 자고 일어났는데 개운하지 않고 머리가 무겁고 띵한 느낌? 수면 중 혈압이 내려오지 않은 신호입니다. 뒷목이 자주 당긴다. 목덜미, 어깨 뒤쪽이 묵직하게 당기는 느낌? 혈관 압력이 높아져서 목 근육에 긴장이 온 겁니다. 서울 강서구 칠십일 세 박할머니. 저는 뒷목이 자주 아파서 파스 붙이고 찜질하고 그랬어요. 근데 며느리가 혈압 한번 재보라고 해서 약국 가서 쟀더니 백오십에 구십이더라고요. 병원 가니까 목 아픈 게 혈압 때문일 수 있다고 혈압약 삼 개월 먹으니까 목 아픈 게 거의 사라졌어요. 진작 알았으면 파스값이라도 아꼈을 텐데. 삼.
이유 없이 얼굴이 달아오른다. 갑자기 얼굴이 화끈거리고 빨개지는 느낌? 혈관 확장과 수축이 불안정한 신호입니다. 사. 가슴이 두근거릴 때가 잦다. 계단 오르지도 않았는데 심장이 쿵쾅쿵쾅? 심장이 높은 혈압에 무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귀에서 웅 하는 소리가 난다. 조용한 곳에 있으면 귀에서 윙윙 웅웅 소리? 뇌혈관 압력이 높아진 이명 증상입니다. 쉽게 피로해진다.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지치고 숨이 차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겁니다. 밤에 잠이 깊게 들지 않는다. 자다가 자꾸 깨고 꿈도 많이 꾸고 아침에 피곤하고 야간 혈압이 안정되지 않은 신호입니다. 이 중 세 개 이상 해당되면 바로 다음 주 안에 혈압을 측정해 보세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원래 이런 거지 하고 넘기지만 이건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서. 혈압약 언제 시작해야 할까? 이 질문 정말 많습니다. 약은 평생 먹어야 하나요? 약 먹으면 끊을 수 없다던데요. 약 없이 못 낮추나요? 정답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수치가 지속적으로 백사십 이상이고 생활 조절로 내려오지 않으면 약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초기에 발견했다면 백삼십에서 백사십 사이라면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전 서구 오십구 세 최 선생님, 이천이십오 년 초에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백사십에 구십 나왔어요. 의사 선생님이 지금은 약보다 생활습관부터 바꿔보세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국물 반만 먹기, 아침마다 삼십 분 걷기, 밤 열 시 이후 핸드폰 안 보기, 이 세 가지만 삼 개월 했더니 오월에 다시 재니까 백삼십에 팔십으로 떨어졌어요. 약 안 먹고도 정상으로 돌아온 겁니다. 그래서 약보다 먼저 점검해야 할 게 있습니다. 오. 혈압을 올리는 의외의 습관 오 가지. 일. 짠 음식보다 더 위험한 것. 국물 습관. 김치찌개, 된장찌개, 국밥. 국물을 다 마시면 하루 소금 섭취량을 한 끼에 다 먹는 겁니다. 오늘부터 국물 그릇 반만 먹기. 물을 적게 마신다. 하루 네다섯 잔? 그건 너무 적습니다. 혈액이 끈적해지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오늘부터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삼십 분 전 물 일 컵씩. 삼. 아침 공복에 커피부터 마신다. 커피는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빈속에 마시면 혈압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오늘부터 물 한 컵 먼저, 커피는 식후에. 사.
하루 종일 앉아만 있다. 소파 의자에 여섯 시간 이상 혈액순환이 막히고 혈관이 딱딱해집니다. 오늘부터 한 시간마다 오 분 일어나서 걷기. 밤에 스마트폰을 오래 본다. 밤 열 시 이후 핸드폰 화면은 뇌를 각성시켜서 야간 혈압을 올립니다. 오늘부터 밤 열 시 이후 핸드폰은 거실에 두기. 이 중 세 개 이상 해당되면 혈압이 내려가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이 다섯 가지만 바꿔도 약 없이 십에서 이십 낮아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육. 혈압을 안정시키는 하루 루틴. 자, 이제 실제로 어떻게 하루를 보내야 하는지 시간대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일어나자마자 물 일 컵, 미지근한 물, 침대 옆에 물컵 하나 준비해 두세요. 눈 뜨자마자 앉은 자세에서 천천히 마십니다. 혈액 점도를 낮춰줍니다. 갑자기 움직이지 않기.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달려가지 마세요. 침대에 앉아서 삼십 초 정도 있다가 천천히 일어나세요. 기립성 혈압 상승을 방지합니다. 혈압 측정 일어난 후 삼십 분 뒤. 너무 빨리 재면 높게 나옵니다. 아침 식사 전, 화장실 다녀온 후 편안하게 앉아서 오 분 쉬고 재세요. 정확한 수치를 알 수 있습니다. 인천 남동구 육십오 세 정할아버지. 저는 아침마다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가고 세수하고 바로 혈압 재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항상 백오십 넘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삼십 분 후에 다시 재보니까 백삼십오 정도 나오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움직인 직후엔 높게 나올 수 있다고. 지금은 아침 루틴 바꿔서 물 마시고 삼십 분 쉬고 혈압 재고 이렇게 하니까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국물은 반만, 찌개, 국 먹을 때 건더기는 다 먹어도 국물은 절반만 드세요. 식후 십 분 천천히 걷기. 식당 안에서, 복도에서, 집 안에서 천천히 왔다 갔다 걸어주세요. 식후 혈당 혈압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늦은 시간 짠 음식 피하기. 저녁 일곱 시 이후 짠 음식, 라면, 김치찌개는 야간 혈압을 크게 올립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 화면, 기, 티비, 핸드폰, 태블릿, 밤 열 시 이후엔 모두 끄세요. 침실엔 핸드폰 가져가지 마세요. 깊은 수면, 야간 혈압 안정. 이 루틴만 칠 일 동안 지켜보세요. 많은 분들이 백사십에서 백삼십으로 서서히 안정되는 걸 경험합니다. 특급 비법. 자, 여기까지만 해도 정말 효과 좋았던 방법 두 가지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급 비법 일. 소금물 족욕, 따뜻한 물에 오 분 담그세요. 특급 비법 이. 베개 높이 조절 밤 십 초. 목과 척추가 일직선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혈압은 갑자기 올라가지 않습니다. 조금씩, 조용히, 몸에 쌓입니다. 오늘부터는 숫자만 보지 말고 내 몸의 신호를 먼저 살펴보세요. 오늘 영상 핵심 정리. 혈압 신호 일곱 가지 중 두 개 이상 측정하세요. 약 먹기 전에 생활습관 삼 개월 먼저. 아침, 점심, 저녁 루틴 칠 일만 실천해 보세요. 비법 댓글로 함께 나눠요. 저는 하니까 혈압이 로 떨어졌어요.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누군가에겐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부모님, 형제, 친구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저장해 두셨다가 꼭 함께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당, 숫자가 아니라 타이밍입니다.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